안녕하세요. 일본에서 구입한 아이들 언박싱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 아이는요, 은관옥 대품이네. 이렇게 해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. 근데 이걸 한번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하고 어떻게 뜯어야 되나? 테이프로만 감아놔가지고 모래도 있고, 모래가 무슨 모래가 이렇게 엄청 잘 자란 모래. 우와, 이거 다행이다. 이거 우와,
뭐?
이렇게 진짜 오래된 것 같은데.
아니, 갑자기 살면서.
이러니까 모래가 줄줄줄 다 샜구나.
나도 모르겠어. 그리고 엄마, 어쩌면 정말 범인이 아닐 수도 있을 것 같아.
이렇게, 우와, 이렇게 하고 이 아이는 와,
알아내야지.
와, 말랑말랑 물도 안 주고
아이고, 정신이고 할배원도 와야 될 텐데.
이렇게 해서 이렇답니다.
엄마.
이렇게
아이고, 오라는 할배는 안 오고 니 언제 내려와?
이건 하고, 이거는 짜자잔.
아니 뭐 철복이 할아버지.
이건 뭘까?
야, 니 도망치는 사람 잡는 것도
하도 여러 개 사놔가지고 뭐가 뭔지 모르겠네.
알았어.
일주일이 뭐야? 며칠? 한 이틀?
그 천만 원 바로?
이틀 동안 계속 찜찜 찜찜 해가지고 아직도 올 게 아직도 많은데. 이게 뭐, 이거는 이게 뭐지? 아휴,
네 짝으로는 네 편이 그 옛날에 개인 좋아하고
일본은 우리 한국처럼 휴지로 돌돌돌 말지 않네. 하긴 분채 오니까 이렇게 오겠지 뭐.
모르는데 나도 니 알면
이렇게 해서 다시 이건 뭘까요? 오, 얘도 은관옥. 와, 얘는 되게 빨리 왔네.
야, 얘 웃어주신 덕분에 원사가 이렇게 일찍
요즘에 은관옥에 빠져가지고
아유, 감사합니다. 제가 저 조만간 건강한
이거,
예.
어? 이거는 친구 거 같은데?
양생상난.
이따 확인해 봐야지. 저도 이 비슷한 거 샀거든요. 이건 내 거 아닌 것 같고.
아유, 왜 이 모양?
꽁!
왜 이렇게 뻣뻣해서 이거
이게 내 건가? 이건 뭐지?
있는데?
제대로 찍히나 모르겠네. <laughs> 안 보여요. 화면을 볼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얘는 뭔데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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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
태어난 그
이건 뭘까요? 이거 혹시 이것도 친구 거?
지금쯤 대양방식에서 드라마 나오고
자자자. 아, 이것도 친구 거네. 아, 내 거는 언제 오려고? 아유, 내 거 빨리 보고 싶은데. 와, 역시. 역시. 근데 한국에서는 이 정도면 한 진짜 비쌀 거야.
뭐라고요? 수입할 수 없다고요?
근데 여기서는요, 이게 30만 원도 안 가요. 이거 뭐야?
무슨 일이야?
사이즈가
아크릴 원사가
와, 크다. 대빵 크다.
아니 왜 갑자기
이 어미 하나가 11cm.
저 잠깐 나갔다 올게요.
전체는
나가 좀 알아보고요.
16.5. 16.5.
기동기동을 인도하지.
와, 친구는 보는 눈이 있어가지고, 아, 아무튼 물건 잘 사. 맨날 나보다 이쁜 거 사.
물어라.
잘 골라. 나는 보는 눈이 없나 봐. 와, 이렇게.
나중에 말해줄 테니까.
와, 이렇게 큰지 몰랐네.
말해. 지금 당장. 나중에 말해준다고.
얘를 얼마 줬더라? 얘하고.
금방 사고도 얼마든지 잊어버리고 또 사고도 잊어버리고. 그래도 한국보다요 한 반 가격 정도밖에 안 해요. 반은 한 30%는 쌀 것 같아, 일본이.
나 사라박
은관옥이. 이것도 친구 거네.
사라박 딸로 만들어.
기다릴 텐데 빨리 갖다 줘야겠다.
사라박
이렇게 하고
양공주였어.
이거는 제 거랍니다.
것 같아?
이렇게 해서 은관옥 부자네. 이렇게 이러니 은관옥에 빠질 수밖에 없지.
그러니까 엄마랑 거고
와, 진짜 진짜 대품이네.
너 조봉이
이렇게 해서 은관옥 언박싱을 한번 해봤답니다. 모두 모두 맛있는 저녁 드시고 행복한 시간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 바이바이.
조봉이 엄마들.